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상인회장을 맡고 있는 이정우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2022년 상인회 활동을 마무리하게 될 정기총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전통시장 상인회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괴산 전통시장의 새로운 역사를 창조한다는 긍지와 자부심으로 우리 회원 모두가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더불어 괴산군 발전과 소상공인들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송인헌 군수님, 신성규 의장님이와 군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이태훈 도의원님, 특히 우리 관계공무원 여러분들, 그리고 괴산의 기초경제 주체인 우리 괴산군 소상공인 전체 회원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22년 전통시장 상인회는 새로운 도약의 장을 열면서 우리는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 또 어려움 속에 살아내고 지켜내야겠다는 막중한 책임감으로 시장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정말 소수의 인원으로 각종 공모사업과 현안사업, 각종 전통시장 기반시설 사업, 환경문제, 민원문제, 소방문제, 특히 코로나 극복 등과 관련해서 현장 위주의 내실 있는 활동을 펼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우리 괴산군 경제과장을 비롯한 우리 관계 공무원들의 숨은 공로가 많음을 우리는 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로 미흡한 상황도 많았으리라고 여깁니다. 앞으로 더욱 겸허한 자세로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2년은 공영주차장 시설 완료 사업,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추가 확보, 화재알림 시설 서비스, 소화기 배부, 괴산사랑 상품권 확대, 시설 보수 사업, 미소금융관리 사업, 문화관광 추진 여러 가지 많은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이제 2023 민선 8기 송인헌 군수님 시대를 맞이해서 괴산군 소상공인들의 간판 재정비 사업을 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고요. 전선 지중화 사업이 또 도시재생 사업이 곧 시행이 됩니다. 특히 문화관광 사업을 시점으로 우리 괴산 전통시장은 2년간 전통시장 활성화가 크게 기대되고 있는 한 해입니다. 무엇보다도 괴산 전통시장의 최대 현안 사업인 2023 문화관광 사업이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많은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상인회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격려와 응원을 해주고 계시는 우리 송인헌 군수님, 또 그리고 의회 위원님들, 이태훈 도의원님, 그리고 일본에서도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박덕헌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3년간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 어려우시.